또 좋은 날 꼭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튀르키예에서 강진이 발생한 지 15일이 지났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는데요. 희망을 잃은 사람들로 인해 약탈이 벌어져 치안 상황이 악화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식량과 물 부족으로 파벌 간 무장 충돌이 발생해 구조 작업까지 중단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와 독일 구호팀에서는 무장 충돌로 인해 활동을 중단했고 이스라엘 구조팀은 안전상의 이유로 철수하기도 했죠. 8명의 생명을 구하고 19구의 시신을 수습한 우리나라 긴급구호대 역시 충돌을 피해 안전지대에서 구호활동을 이어가다가 며칠 전 철수하고 귀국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철수하는 한국 구호대를 위해 튀르키예인들이 한국어로 감사 인사를 하는 영상을 전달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튀르키예 언론에서 우리나라 구호대원들이 영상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공개해 우리나라와 튀르키예 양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한국전 참전용사의 후손이라는 튀르키예인이 한국인을 도와 이목이 집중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면 형제의 나라라고 불리는 튀르키예와 튀르키예 언론의 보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한국을 향한 짝사랑을 그만하자. 터키, 이제는 튀르키예인 나라 전체가 한국에 실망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1988년 서울올림픽 때였는데요. 올림픽을 맞아 한국을 방문한 터키 언론인들은 터키가 한국 전쟁에 네 번째로 많은 병력을 보낸 만큼 자신들이 환대받을 줄 알았지만 예상과는 달리 한국인들은 터키라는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잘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씁쓸함을 느낀 터키 언론인들은 실망한 채 자국으로 돌아갔고 터키 주요 신문 일면은 이제 한국을 향한 짝사랑을 그만하자라는 냉담한 기사로 도배되었죠. 이후 급격하게 식어가던 양국의 관계는 한국인들이 터키를 크게 감동시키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다시 개선되기 시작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기 중 하나, 우리나라에서 개최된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한국과 터키가 4강전으로 맞붙게 되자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전쟁에 참여한 터키에 보답하자는 여론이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한국과 터키의 경기가 시작되고 홈팀으로 경기장을 가득 메운 한국인 관객들은 원정팀이어서 응원하러 온 관객이 별로 없었던 터키팀을 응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터키 국기를 흔드는가 하면 태극기보다 큰 대형 터키 국기가 펼쳐지기도 했죠. 대형 터키 국기가 한국 관중석에서 펼쳐지는 순간 TV로 경기를 지켜보던 수많은 터키인들은 믿기 힘든 광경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터키의 승리로 경기가 끝난 후에는 한국 선수들 역시 슬퍼하거나 분노하기보단 승리한 터키 선수들을 축하해주며 함께 어깨동무를 하고 경기장을 걸었고 터키의 귀네슈 감독은 감격한 나머지 태극기를 들고 뛰어나왔는데 급한 마음에 태극기를 거꾸로 들고 나오는 해프닝이 일어나기도 했죠.
한국인들이 보여준 터키 응원은 터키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는데요. 이런 모습에 감동한 터키 현지에서는 한국인들에게 식사비와 숙박비를 공짜로 제공했고 터키인들 사이에서 한국 제품에 대한 수요가 급증해 우리나라의 터키 수출량이 1년 만에 무려 70%가량이나 증가하기도 했죠. 이런 가운데 이번 달 튀르키예에서 강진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자 이번에는 파견 나간 우리나라의 긴급 구호대와 튀르키예인 사이의 감동적인 사연들이 튀르키예 언론을 통해 보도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1차로 파견된 한국 구조대가 임무를 마치고 귀국하게 되자 튀르키예인들이 서툰 한국어로 감사한 마음을 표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 한국 구조대가 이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튀르키예의 현지 언론들이 보도하면서 세계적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유례없는 지진으로 인해 수만 명의 사람이 목숨을 잃었고 10개 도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들이 겪고 있는 고통 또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도움이 가장 필요할 때 10,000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대한민국 국제구조대가 붕괴선을 내밀었습니다.
오랜 시간을 가족과 멀리 떨어져 지내며 모범적인 자기희생을 하셨습니다.
뛰어난 구조견 두 마리와 함께 대한민국의 구호대원들께서는 목숨을 건 채 밤낮을 가리지 않고 애써주셨습니다. 오로지 잔해 밑에 깔려있는 우리 민족을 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영혼을 잔해 속에서 구하여 그들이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우리는 한국, 튀르키예 양국의 우호를 위해 오랜 세월을 바쳐온 여러분의 형제로서 여러분이 흘린 땀에 감사드립니다.
이 힘든 시기에 우리나라에 도움 주신 대한민국 국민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기억할 거라고 전달하고 싶습니다.
구조대원님들이 가족 여러분에게 안부와 우리들의 사랑 그리고 감사를 전합니다.
튀르키예에 도착하자마자 꼼꼼한 일처리로 사람의 삶을 구조하시며 사면초가든 이런 날에 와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한국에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금상첨화다. 우리는 6.25 라인 아니고 항상 형제 나라입니다.
또 좋은 날 꼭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한편 길을 잃은 한국 취재진에 먼저 다가와 친절하게 도와준 터키 참전용사 후손도 있었습니다. 튀르키예 이스칸데룬에 살고 있다는 그는 한국 취재진을 보자마자 강렬한 느낌을 받았다며 한국인들의 모습에 자신의 증조 할아버지가 생각나 도와주러 왔다고 밝혔죠. 한국 취재진을 도와준 그는 인터뷰까지 흔쾌히 승낙했는데요. 제가 당신들을 처음 봤을 때 한국인인 걸 알아봤고 우린 한국인과 한국 문화를 좋아해요. 알다시피 서로 많은 역사를 공유했고 그래서 필요한 게 있는지 물어보고 싶었어요.
한국의 고마움을 전하고 싶어요. 모든 한국인들이 우릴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린 같은 전쟁에 참전했기 때문에 한국인을 사랑해요. 지금과는 반대로 터키인들이 한국으로 갔었죠. 저희 증조할아버지가 한국 전쟁에서 사망하셨어요. 우리나라는 지진 피해를 겪고 있는 튀르키예에 민관이 함께 마련한 텐트, 담요, 침낭 등 총 55톤의 물품을 지원하고 있고 긴급 구호대 1진과 2진으로 구성된 100여 명이 넘는 구조 인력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또 삼성전자와 현대차 등 대기업을 비롯한 국내 기업들에서는 122억 이상의 기부금 전달과 건설 장비와 같은 구호 물품을 지원하고 있죠. 얼마 전에는 명민호 작가가 그린 애도와 연대의 그림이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기도 했는데요. 첫 번째 그림에는 6.25 전쟁 당시 폐허 앞에 선 한국인 소녀와 한쪽 무릎을 꿇고 수통을 건네는 튀르키예 군인의 모습이 담겼고, 두 번째 그림에는 지진 피해로 무너진 폐허 앞에서 재투성이가 된 소녀에게 한국 긴급 구호대가 물을 건네는 모습이 그려졌죠. 명민호 작가는 그림과 함께 형제의 나라 튀르키예의 깊은 애도를 그림으로나마 전합니다. 마음만큼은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봅니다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해당 그림에는 많은 터키 현지인들이 감사와 응원 댓글을 남겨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터키를 위해 힘쓰고 계신 많은 분들로 인해 우리나라의 국제적 이미지 또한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나라의 민간 외교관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하루빨리 튀르키예가 지진 피해에서 벗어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